차 드세요. 사진이 우리 방에 있나? 어.
왜 이렇게 늦어? 이 집엔 아이 사진 한 장 없는 거야?
야?
화장실은 어디지?
그 전에 이 사약서의 서명부터 해요. 화장실이 가고 싶으면 짱구를 구출할 때 우리를 함께 데려가겠다고 약속하라고요! 잘했어, 여보.
젠장, 잘다 모르는 거야.
변비약이야! 일주일 먹은 변비도 단박에 고치는 강력한 약이지! 10배로 넣었어! 자, 빨리 여기다 서명해!
난 못해! 화장실 위치쯤은 안 가르쳐줘도 알 수 있다고!
어디 가려고!
당신들 이러는 게 부끄럽지도 않소!
가긴 어딜 가! 여보! 여보!
바보들, 정의의 사도가 아무 데서나 실례할 것 같아!